이걸 드시려고 매번 오시던 손님이 계셨어요. 오늘은 그 마제소바 저만의 레시피로 소개할게요. 돼지고기 다짐육에 두반장, 맛술, 간장, 굴소스, 설탕, 라유까지 넣어서 볶아줄게요. 이 고기가 진한 맛의 베이스가 돼요. 소스는 물, 미림, 간장, 토리가라스프를 넣고 한 소끔 끓여서 감칠맛 올려줄게요. 토핑으로 올려줄 쪽파랑 부추는 쫑쫑 썰어줄게요. 카츠오부시는 볶아서 절구에 곱게 갈아주세요. 이게 오늘 마제소바의 킥이에요. 중화면은 삶아서 헹군 뒤 물기를 빼 볼에 담고 소스 넣어 비벼줘요. 그릇에 참기름을 넣고 소스에 비빔면을 올려줍니다. 이제 토핑을 올려줄게요. 파, 부추 듬뿍 올리고 볶은 고기도 듬뿍 올려줘요. 노른자 툭, 카츠오부시, 김가루, 통깨까지 솔솔 뿌리면 한 입에 풍미가 폭발하는 마제소바 완성입니다. 손님 덕분에 저도 마제소바의 팬이 됐어요. 볶은 카츠오부시를 넣어 마제소바의 풍미가 깊이부터 다릅니다. 이 영상 보시면서 꼭 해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. 뚠스얌이었습니다.